안녕하십니까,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투모터스 김철환입니다. 엊그제 올린 영상에 이어서 차를 한 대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쿠스 그 프리미엄 차량을 구매하시면 이 차를 체험해라고 이 스타렉스 오밴하고 두 대를 주고 가셨어요. 근데 이 스타렉스 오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천십칠 년식이에요. 와, 이천십칠 년식인데 아무리 차가 있으면 뭐합니까? 사용을 안 하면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차량을 지금 두 대를 판매하시고 지금 에쿠스를 구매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차를 도색은 한 두 군데 정도만 해야 할 것 같아요. 해가지고 차량은 어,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연식이 좋아서 그런가 차가 짱짱해요. 보면은 실내도 이게 보세요. 이 구형 모델이 아니잖아요. 지금 실내 모양이 지금 예, 구형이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하체 테스트를 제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자, 저희가 저희 매매 단지입니다. 그리고 여기 방지턱 보이시죠? 자, 방지턱을 지나갈게요. 아이고, 예, 하체 앞에 뒤에 잡소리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팍 꺼지는 길. 자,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세 번째 코스. 자, 이렇게 하체에서는 잡소리가 안 납니다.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, 저는 이 하체나 뭐 외관이나 이렇게 안 좋으면은 저는 웬만해서는 작업을 하려고 진짜 노력합니다. 왜냐면 이제 만약에 제가 지금 혼자 운전을 하고 있지만 옆에 타고 있다 생각해 보세요, 손님께서. 그건 똑같아요. 만약에 하체에 소리 나면은 똑같이 느낍니다, 그 소리를. 그런데 오셔가지고 시운전 했는데 뭐 제가 하체도 멀쩡합니다 라고 했는데 시운전 했는데 소리가 나요. 그러면 제가 거짓말한 거잖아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예, 하체를 다 테스트하는 거니까 이게 더 좋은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 차가 이천십칠 년식인데 아쉬운 게 있어요. 뭐가 아쉽냐? 와, 주행거리를 십구만 뛰었네.
<laughs> 장거리를 뛰어가지고 많이 뛰었는데, 하지만 근데 많이 뛰었어요. 많이 뛰었는데 그럼 뭐가 문제냐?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. 안 그렇습니까? 키로수는 많이 뛰었지만 가격은 당연히 떨어지는 것은 그냥 그건 중고차의 생리예요. 생리. 생리고 당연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십칠 년식인데 만약에 이 차가 뭐 한 십만 뛰었다, 뭐 팔만 뛰었다, 얼마일 것 같습니까? 얘는 한 천육백, 천칠백? 하지만, 하지만, 어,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얘는 제가 그렇게 팔 수가 없죠. 그래서 얘는 제가 천백만 원 후반대에 예, 판매를 할게요. 근데 어, 이런 거 보면은 실내를 보면요, 이 차가 어떻게 탔는가를 알 수 있어요. 보시면은 실내는 막 이게 현장에서 막 굴러본 차가 아니에요. 보면은 깨끗해요. 이런데 보면은 이런데도 뭐 깨끗하고 열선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, 이 보이시죠? 쪽유리. 쪽유리가 있다는 것은 어, 이게, 이게 차가 옵션이 있는 차란 얘기예요. 그리고 접시 백미러도 엄청 많거든요, 이 스타렉스 오밴이. 하지만 이렇게 신형으로 다 되어 있고, 물론 내비는 없어요. 없는데 이 핸, 이거 거치대는 있네. 그렇죠. 이게 뭐 내비 없으니까 이걸로 뭐 요즘에 다 핸드폰 내비 쓰니까 쓰시면 되는 거죠. 뭐 굳이 꼭, 꼭 있어야 합니까? 그리고 시트도 깨끗하고 그런 부분이 저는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, 어, 내려가지고 다시 한번 실내하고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근데 제가 운행을 쭉 해봤는데 백 킬로미터 이상 넘어도 이상 없어요. 왜냐면 타이어를 작년에, 어, 네 개를 다 교환하셨거든요. 그런 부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아쉬운 주행거리, 예, 십구만 킬로미터죠. 십구만 이백이십팔 킬로미터네요. 보면은 뭐 에코 기능도 있네요. 에코 기능도 있고, 그 다음에 접이식 백미러도 있고요. 하여튼 이 실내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보세요. 대시보드 다시방이나 이런 데 보면은 꽤 괜찮은 것 같고. 자, 제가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시트는 여기는 복원을 한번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건 제가 복원을 해, 하겠습니다. 에어백이 근데 이 신형은 구형하고 틀려가지고 에어백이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. 그런 부분이 또 더군다나 이 하얀색이잖아요. 하얀색이라서 이뻐요, 차가. 그래도 이런 흙이야 싹 깨끗이 청소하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서 막 타고 다니는 차는 아닌 것 같아요. 보면은 타이어는 네 개 다 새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새 거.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는 아하, 안개등 하나 제가 갈아야겠네. 안개등 하나는 제가 갈아서 놓도록 할게요.
지금 여기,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자 보니까 도색은 반발 정도는 해야 할 것 같아요. 조수석도 깨끗하네요. 제가 보기에는 어, 운전석만 시트만 살펴보니까는 혼자만 이게 뭐 뒤에다가 물건 싣고 많이 주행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. 런팅도 이게 뜬 것도 해야겠네. 에이, 이 중고차가 일이 많아요. 그래서 보세요. 이런데도 거의 새 것처럼 싹 깨끗하잖아요. 이런 거 보면은 어, 막 현장에서 험하게 탄 차가 아니에요. 얘는 지금 보니까 이런데도 깨끼임도 하나도 없고, 현장에서 막 탄 차들은 뭐 예를 들어 뭐 페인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한 사람들은 차가 엄청 지저분하거든요. 자, 보세요. 타이어도 새 겁니다. 뒤에는 보시면 지금 약간 지저분하게 한데 그래도 깨끗하게 제가 해놓으면은 얘도 괜찮습니다. 차량은 제가 알기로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으로 알고 있습니다. 스타렉스 브이지티로 해서 나와 있죠. 근데 스타렉스는 솔직히 큰 변화가 없어요. 지금이나. 그런데 뭐 지금은 스타리아에서 나왔는데 그것은 좀 바뀌었는데, 이 스타렉스는 에, 모양 앞, 앞에 모양 바뀌었잖아요. 근데 실내는 똑같아요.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 스타리아가 나온 거죠. 제가 볼 때는 이 문짝하고 뒷반바만 도색을 하면은 네, 차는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천백만 원 후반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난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에, 스타렉스 이천십칠 년식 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했더라고 보니까 이천십칠 년식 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한 차량이죠. 뒷밤바하고 저것만 작업해서 제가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생어, 이 생계형 차량이라서 이런 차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아요. 그리고 이 생계형 차량이라서 어, 화물차나 일 톤 화물차, 그다음에 이런 스타렉스 오밴 이런 것들은 예, 꾸준하게 예, 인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흰색이, 흰색이고 더군다나 해서 연식도 좋아서 어, 금액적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차를 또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. 에쿠스를 구매해 가시고 체험하고 이 스타렉스를 주고 가신 전주에 사신 사장님이죠. 그리고 이 차 용도는 에, 떡집을 해서 떡집을 에, 저기 완주군에서 떡집을 하시니까 에, 떡집에서 뭐 날라주고 그런 걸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크게 많이 험하게 사용하지 않은 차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업 끝나면은 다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날씨가 더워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시작합니다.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